11월 14일 탄생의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탄생석은 라벤더 제이드로 약간의 소문을 의미합니다. 이 보석은 그 독특한 색상으로 사람들 사이의 소통과 이해를 상징하며 소문 뒤에 숨겨진 진실을 밝혀줄 통찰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탄생화는 소나무로, 꽃말은 불로장생입니다. 소나무의 푸르고 우직한 자태는 시련을 견디며 오래도록 생명력을 유지하는 강인함과 끈기를 여러분에게 전달해 줄 것입니다. 탄생목은 밤나무로 정직을 의미합니다. 밤나무는 판단 능력이 뛰어나며 활기차고 재미있는 타고난 외교가의 성향을 가진 여러분을 상징합니다. 별자리는 전갈자리로 궁금하면 움직여야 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뛰어난 통찰력이 있어 문제가 생기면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줍니다. 탄생화, 탄생석, 탄생목, 별자리가 만들어내는 당신의 특별한 날 축하합니다.